Mom, baby, come on. 들어오셨나요? 들어왔다. 안녕. 저 뭐야? 스티커네. 여기 어딘 줄 알아요, 몬베베들? 여기 어딘 줄 아세요, 몬베베들? <laughs> 여기는 짜잔, 11월이 담은 순간. 짜잔, Yes. 제 전시회예요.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제가 또 내일부터 시작하는 또 전시회를 여러분들께 또 조금 보여드릴까 하고 또 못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약간의 스포와 조금 이제 이 전시회 조금 광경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일단 스포 타임. 여기 보면 제가 듣는 음악들이 있어요. 얼마 전에 냈던 OST부터 해서 여기 이렇게 From Zero, 이렇게 제임스 베이 노래 Back the River, 이거 쫙쫙쫙쫙쫙쫙. 이제 오시면은 그 음악이 제가 고른 음악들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음악들이 나올 거니까 이 음악 들으시면 아, 이게 그 어제 말했던 그 음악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살짝 그러면 이렇게 셔누 형도 있고, 여기 셔누 형도 있고, 이렇게 원우 형도 있고, 저기에 민혁이도 있고, 정정정정정. 그리고 제가 또 몬베베들이 그냥 지나치실까봐 여기 제 셀카 폭탄이 있어요. 셀카 폭탄. 이거 봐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여기 제 아기 때 사진들.
<laughs> 제 애기 때 사진들. 못 보셨던 애기 때 사진들도 많아요. 여기 보면은 <laughs> 이거 봐요. 제 애기 때 사진들 짝짝짝짝 있고, 여기는 이제 뭐 B컷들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잘 안 보이네. 여기는 지금 제가 찍은 어이구 영상 같은 게 나오고 있는데 내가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아가 사진 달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게 뭔 여기 이렇게 짝짝짝. 그리고 여기 이제 몬베 분들이 저번 그 전시회 때 제 사진이 많이 없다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말한 셀카랑 여기 이제 제가 찍은 거 아니지만 제 사진이 이렇게 몇 개 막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멤버들이 나한테 남겨준 글들. 저번보다 스케일이 조금 커졌어요. 그리고 조금 더 뭔가 정돈된 느낌? 그리고 여기는 우리 멤버들이 몬베베한테 이렇게 써준 거예요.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내일 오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그 많이, 어이구 연결이 불안정? 여기다가 저기다가 많이 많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이것저것 다. 그리고 오케이, 여기는 포토존. 포토존. 이거 잠깐 한번 들어줘. 조금만 밑으로. 오케이. 약간 이렇게. 뭔가 여기서 많이 사진 찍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가 저번에 했던 거 16년도 때 그 11월이 담은 순간 하이라이트가 있고, 여기 이제 그때 민혁이가 했던 거 뭐 캘리그라피랑 이번에도 이게 있습니다.
몬베베들 좋은 시간 보내시고 좋은 추억 가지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해요, 와주셔서.
제가 또 방금 전에 녹음해놓은 또 녹음해놓은 그 제 목소리가 있습니다. 못 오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이렇게 샥샥샥샥샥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빨리 눈에 담으세요. 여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리고 여기 앉아. 여기 민혁이 거 또 있네. 민혁이 거 사진들이랑 이렇게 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또 너무 감사하게 제가 또 이제 뭐 향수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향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게 제가 쓰는 향수거든요. Dark Amber and Ginger Lily Coro Intense 이거 쓰는데, 조말론 런던에서 제가 또 이렇게 조말론 런던을 또 좋아하고, 네? 또 이렇게 조말론 런던 제가 또 제가 쓰는 향을 몇 개를 이렇게 갖다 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몬베분들이 여기서 이거 어디 갔지? 이거 부채 어디 갔지? 아까 부채 여기 있었는데? 부채 하나만 주세요. 자, 이걸로 저번에 했던 거 있죠? 이걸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시면은 거기서 또 제가 이렇게 골라서 여러분들께 또 조말론 런던 제가 뿌리는 향 Dark Amber and Ginger Lily를 또 몇 분에게 선물로 또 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또 따단 가방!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제가 사진 찍는 이게 모습이 이렇게 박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맨날 하고 싶었던 게 이렇게 엽서를 만들고 싶었는데 이번에 엽서도 만들었어요. 두둥. 그리고 펜까지. 저번에도 펜 있었죠? 이번에는 이렇게 펜. 두둥. 이거 제가 봤을 땐 가방도 진짜 이뻐요. 가방도 이뻐요. 아, 그리고 아까 이 조말론 런던 이 향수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서 여기 이렇게 막 뿌려 놓을 거예요. 여기 뭐 인형이라든지 이런데 와서 훅 지나가시다가 아, 이 냄새가 그 기현이가 뿌렸던 그 향수 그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laughs> 야, 여기서 사는 건 안 돼요. 여기 사는 거 여기 또 여기 또 위에 또 이제 카페도 있고, 아, 그 위에 카페도 있으니까 많이 또 이렇게 차도 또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아, 아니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이쪽에만 오면 연결이 불안정해지네. 이쪽 가면 안 되겠다. 네, 이로써 제가 살짝의 스포를 했습니다. 표가 없어요. 어우, 죄송해요. 내일 와요. 어우. 아, 일본에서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갤러리. 오, 아니요. 아유, 못 온다고 죄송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또 이제 몬 채널에도 또 제가 뭐 이렇게 설명했던 게 몇 개 나갈 테니까 그걸로도 또 보고, 또 몬베분들이 또 올려주신 또 그런 거. 아, 그리고 또 3주년을 위한 장소도 저쪽이죠. 저쪽, 저게 제가 지금 저쪽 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저쪽만 가면은 연결이 불안정해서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저쪽 막 이렇게 보시면 여기 막 저쪽 여기 지금 요 구석에도 있고, 여기도 이제 3주년을 위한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내일 와서 구석구석에도 뭐 이것저것 많으니까 많이 보고 가셔야 돼요. 그냥 막 슈슈슈 지나가시면은 많은 걸 놓칠 수 있습니다. 영상도 계속 저기 나오고 있고요. 사진 하나만 조금, 이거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 형원이 사진 이거 되게 좋았어요. 형원이 사진 좋았고, 주원이도 좋았고, 창균이 사진도 있고, 여기 뭐 이것저것 제 셀카도 있고. 아니요, 한 층이에요, 한 층. 한 층인데 조금 커요. 저번 거보다 큰 거 같아요. 저번 거보다 큰 거 같아요. 아유, 좀 앉아야겠다.
저는 사진 현우 형 사진도 뭐 하나 좀 크게 나온 거 있는데 저 위에 저 사진 저것도 마음에 들고, 원우 형 것도 요거 앞에 요것도 마음에 들고, 주원이 것도 마음에 들고, 저희 민혁이 거, 창균이 거, 형원이 것도 큰 것들 조금 제가 조금 보정하면서도 좀 신경 좀 많이 썼던 것들 이런 것들도 많은데, 아 뭐지, 앙콘도 하지. 우리 앙콘 때 좋아야지. 현우 형 사진 여기 있어. 브이앱 끝나고 저희도 집에 가서 자야죠. 집에 가서 자야지. 집에 가서 자고 안에서 사진 찍어도 되나요? 사진, 아, 그거, 그 부채 이거 찍어야죠. 이거. 그래야지 제가 향수 제가 쓰는 것도 또 드리고 하는데. 밥 먹었죠. 사진 돼요, 사진 돼요. 찍어도 돼요. 오고 싶어요. 못 오시는 분들이 더 많겠죠. 그쵸. 그러면 제가 또 여기서 더 많이 보여드리면 오시는 분들도 좀 재미없을 수도 있고, 못 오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이렇게 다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보여드렸던 이곳을 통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또 일요일까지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많은 좋은 추억들 쌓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준비한 이 조말론 런던 슈, 슈, 슈. 아우, 얼굴 다 뿌렸다. 이 향도 되게 좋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향이니까 많이 맡고. <laughs> 뿌려도 되죠? 아, 뿌리는 건 안 돼요? 아, 여기 많이 뿌려 놓을게요. 그냥 지나가면서도 맡으실 수 있게. 여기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꽤 커요. 기둥에도 있고. 안녕. 갈게요, 온베베. 안녕.